룬팩토리 5는 기억을 잃은 주인공이 풍부한 자연의 마을 리그버스에 도착하여 마을의 평화를 지키는 경비조직 시드의 멤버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기존 작품과 마찬가지로 경비 조직의 일 이외에도 밭에서 작물을 키우거나 강에서 낚시를 하는 등 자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으며 호감이 가는 상대와 연애를 하고 데이트를 해서 결혼을 할 수도 있습니다. 룬팩토리 4 스페셜의 세이브 데이터가 존재할 경우 연동 특전으로 룬팩토리 4의 등장인물 중 2명, 더그, 마거릿이 게스트로 등장하며 주인공이 착용할 수 있는 레스트와 프레이 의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을 밖에는 강한 몬스터들이 기다리고 있으며 검, 도끼, 지팡이 등 8종류의 무기와 마법, 동료와의 연계 기술을 구사하며 싸울 수 있습니다. 밭에서 채소와 과일을 키우거나 강에서 낚시를 할 수도 있으며 주민들과 교류하며 마을 생활을 즐기는 재미 또한 쏠쏠합니다. 주인공은 남자와 여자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관심이 있는 상대를 찾아서 연애를 하면 데이트도 하고 결혼을 하면 귀여운 아이도 태어납니다. 룬팩토리 5는 시리즈 게임이지만 새로운 스토리로 시작하기 때문에 전작을 해보지 않았어도 플레이하는데 지장은 없으니 룬팩토리 5로 입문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칼리굴라2는 아크 시스템웍스에서 발매되었던 칼리굴라 오버도즈의 후속작으로 과거에 대한 후회를 품은 동료들과 함께 현실로의 귀가를 목표로 한 학원 주비나일 RPG이며 타이틀의 유래는 보지 말라고 할수록 보고 싶어지고 하지 말라고 할수록 더 하고 싶어진다는 칼리굴라 효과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우상, 아이돌 죽이기를 키워드로 자극적인 시나리오, 그리고 마음의 병을 가진 캐릭터들을 양대 테마로 했으며 독특한 배틀 시스템과 보컬로이드 프로듀서에 의한 악곡이 특징입니다. 미래를 예측하여 콤보를 이어가는 배틀 시스템으로 기본적으로 턴제 배틀이지만 행동을 선택하면 그 행동이 성공했을 때의 미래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이를 잘 이용하면 동료와 연계하거나 불리한 상황을 타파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수수께끼의 가상 아이돌 리그레트는 누구나 마음에 품은 인생을 다시 시작하고자 하는 소원을 실현해주는 가상세계를 창조했고 주인공들은 그 세계에 들어가 버리고 맙니다. 주인공들은 현실 세계로 돌아가기 위해 다른 가상 아이돌의 도움을 받아 귀가부를 결성했는데 과연 이상세계에서 빠져나가 현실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제발 학교 좀 떠나서 집 좀 가자 라고 외치는 학생들의 절규가 들립니다.
いの歌を。
나쁜 왕과 훌륭한 용사는 그림책을 여행하는 RPG이며 게임 방식은 시뮬레이션 RPG 장르에 가깝습니다. 나쁜 왕과 훌륭한 용사는 2018년 발매된 거짓말쟁이 공주와 눈먼 왕자의 캐릭터 디자인을 담당했던 오다 사야카가 기획과 캐릭터 디자인을 담당하면서 특유의 귀여우면서도 따뜻한 비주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물의 왕이자 공포의 대상이었던 왕 드래곤 마왕은 과거 용사가 부탁하며 맡긴 딸 유우를 키우게 되면서 이따금 용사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주인공인 유우는 마왕이 들려준 이야기를 듣고 자신도 용사가 되고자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동심을 자극하는 듯한 한편의 동화 같은 디자인과는 다르게 다소 가슴 아픈 스토리를 보여줍니다. 함께 다니는 NPC마다 고유한 능력이 있는데 마왕의 하녀인 사카사는 높은 곳에 달린 아이템을 떨어뜨려 유우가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던가 플로라가 들고 있는 우산을 이용해 건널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절벽을 바람을 타고 건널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유우를 지켜보던 마왕이 몰래 도와주면서 지나갈 수 없던 길을 열어주거나 전투 시 평소보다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몽환적이면서도 동화 같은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기 위해 책장을 넘기듯 진행되는 컷신과 일본 성우 콘도 레이나가 스토리를 낭독해줍니다.
これ はい つか君に 倒される物語。悪い 王様と立派な勇者。